머리가 깨져도 문재인 대통령.
아, 문재인 대통령.
만약에 제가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질 일이 있으면.
네네.
계정으로 제가 이득을 취하지는 않았습니다.
머리맡에 조국 교수의 뭐 사진을 두고 자고, 네, 조국 교수를 위해 기도하면서 맨날 자고.
어허. 알게요.
이게 딱 언행을 보면 왜 대깨문이라는 요즘 단어 있지 않습니까?
대깨문이 뭐예요?
머리가 깨져도 문재인 대통령.
아, 문재인 대통령 극성 지지층.
예.
음.
김남국 변호사의 저런 행동을 보면은 대깨조예요. 머리 깨져도 조국. 이런 거죠.
어허.
저는 올해 마흔 살에 척수장애가 있는 장애인입니다. 정치를 하기에는 별로 가진 것 없는 평범한 여성입니다. 하지만 저 같은 보통 사람에게 정치를 한번 바꿔보라.
이번에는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후보 일 번인데요. 최혜영 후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더불어민주당 영입인재 일 호 최혜영입니다.
네. 기초생활비를 받기 위해서 혼인신고를 안 했다라는 의혹이 제기가 됐는데요. 후보님의 입장은 어떤 겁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여러 차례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네네.
그리고 지금 조사도 받았습니다.
음, 당에서 조, 당에서 조사를 받으신 건가요?
그리고 당, 아니, 아니고요.
음.
담당 구청의 조사가 진행이 됐고, 됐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현재 결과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구청 그럼 조사 결과는 아직은 안 나온 건가요?
네, 만약에 제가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질 일이 있으면 마땅히 책임질 것이고요.
음. 네네. 음.
그래서 조사 결과가 나오면 그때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음.
몇몇 지인에게 게임 계정을 공유했습니다. 이는 게임 생태계를 저해한 잘못된 행동입니다.
계정 공유 외에는 특별하게 문제가 될 사유가 없고 사, 비례 후보.
계정으로 제가 이득을 취하지는 않았습니다.
과거에 e스포츠라고 하죠. 온라인 게임. 온라인 게임을 하면서 자신의 계정을 여러 명이 공유하는 방식으로 등급을 올렸다. 이게 문제가 된 겁니다. 지금으로부터 육 년 전으로 가겠습니다.
네네.
후보자가 스물두 살 대학생이던 시절에 일어난 일입니다. 류 후보는 이득 취한 건 없다. 이런 입장이세요?
네, 당시에 지금 논란이 되는 게 뭐 비제이 활동이나 뭐 회-, 회사 취직이나 뭐 대회 출전도 뭐 대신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의 논란이 있는데요. 그것들은 다 시기적으로 안 맞는 것도 많고 취업을 할 당시에는 제가 등급을 기재하지 않았고 정규직 전환 때 쓰기는 했는데 그때는 일 년도 더 지난 후에 제가 직접 달성을 하고 쓴 거거든요.
음. 게임 회사 입사 당시에 이력서에다간 등급 안 쓰셨다고 했는데 이 부분을 그 회사에서 확인을 안 해주고 있다 보니까 계속 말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저도 뭐 공개를 할 수 있는데, 네.
어. 차라리 그 회사에서 그럼 시원하게 공개를 했으면 좋겠다.
우선 제가 일단 취업을, 네. 아니, 저는 일단 취업을 할 때는 분명히 쓰지 않았습니다.
음.